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9월 21일 일요일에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국민의힘이 황교안 당대표 시절 이후 6년 만에 대규모 장외투쟁에 나서면서 자유우파 결집이 본격화됨은 물론 이재명을 향한 규탄의 목소리가 더욱 힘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동대구역 광장을 가득 메운 우파 시민들. 저는 우파 시민들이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들이라고 칭하고 싶은데요. 국민의힘이 주최한 야당 탄압 독재 정치 국민규탄대회가 시작되기 1시간 전부터 대구 동대구역 광장은 이미 이제 아스팔트로 나와 싸울 의지를 확고히 보여준 장동혁 대표에게 힘을 실어줄 국민들의 열기로 가득 찼고 이재명을 탄핵하라, Stop the steal, 윤어게인 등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장동혁 호의 첫 장외 투쟁이 성공적으로 잘 마쳐야 다른 지역에서의 2차 집회, 3차, 4차 쭉 이어질 동력을 마련할 수 있는 거겠죠. 그만큼 장 대표는 이재명과 민주당을 향해 강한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장 대표는 이재명 독재를 막아내고 민주당의 공작과 광기를 막아내야 한다며 분노를 행동으로 바꿔서 함께 싸워야 한다. 이재명을 끝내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금 가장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100년간 쌓아온 자유와 번영이 100일 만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폐허가 되고 있습니다. 찬란한 불빛이 꺼지고 인민 독재의 암흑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이 위대한 국민을 다시 부르고 있습니다.
장 대표는 또 민주당 정청래를 향해서는 하이에나 특검 뒤에 숨어서 음흉한 표정으로 이재명과 김어준의 똘마니를 자처하고 있다. 정치 테러 집단의 수괴라고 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재명이 국민 위에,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인민 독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방해가 되면 야당도 죽이고 검찰도 죽이겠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선전과 조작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정치 폭력은 일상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하다하다 대법원장을 제거하겠다며 쓰레기 같은 정치 공작까지 감행하고 있습니다. 정치 특검은 굶주린 하이에나처럼 이리저리 날뛰면서 죽는 줄 모르고 닥치는 대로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여당 대표라는 정청래는 그 하이에나 뒤에 숨어서 음흉한 표정으로 이재명과 김어준의 똘마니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반헌법적인 정치 테러 집단의 수괴입니다.
김어준의 똘마니들, 민주당에 깔리고 깔린 게 김어준의 똘마니들이죠. 장 대표의 단어 선택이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다라고 극찬을 하고 싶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이 다섯의 찐 애국자 아빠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도 연단에 올랐는데요. 김 최고위원은 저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는다라며 대한민국 정상화를 염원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사이다 같은 연설을 했습니다.
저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12개의 혐의, 5개의 재판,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재판만 속게 된다면 당선 무효 아닙니까? 자유를 지키기 위해 극단주의는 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 기꺼이 극단을 택합시다. 싸울 준비 되셨습니까?
국민의힘이 이렇게 이재명 독재 종식을 위해 밖으로 나와 투쟁을 하는데 막대먹은 전직 당대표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이 대통령 자리에 오르는데 아주 크나큰 기여를 한 한동훈은 국민의힘 탈당하셨나요? 아직 국민의힘 소속이던데 왜 따로 국밥처럼 따로 놀고 계시는 건지, 어디서 뭘 하고 있길래 법원에서 보낸 증인 소환장도 폐문부재로 송달받지 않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법원이 한동훈에게 계엄 해제 의결 방해 의혹과 관련해 증인 소환장을 보냈지만 한동훈은 집안에 없었다는 이유로 수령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서울중앙지법이 지난 12일 한동훈에게 증인 소환장을 발송했는데 폐문부재를 이유로 전달되지 않았고 때문에 법원은 이미 소환장을 재송달한 상태입니다. 한동훈은 당시 계엄을 저지했던 제 모든 행동은 실시간 영상으로 전 국민께 공유됐다라며 재판 불출석을 예고한 바 있죠. 환하게 웃으면서 이재명과 악수를 하며 계엄을 저지한 한동훈 자신의 행동, 한동훈은 여전히 후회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자랑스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법원에 직접 나가서 판사에게도 떳떳하게 증언을 하면 되지. 한동훈 영상이 실시간 영상으로 전 국민에게 공유됐으니 판사님도 그 영상을 확인하십시오. 나 부르지 말고 판사 당신이 직접 봐라. 이겁니까? 한동훈이 똑똑한 것 같으면서도 참 헛똑똑인 게 한동훈이 직접 밝혔듯 계엄을 저지했던 한동훈의 모든 행동을 실시간으로 국민이 볼 수 있었다는 건 그만큼 비상계엄은 굉장히 평화롭게 진행된 계엄이라는 윤 대통령의 주장을 한동훈이가 직접 뒷받침해주는 셈이 되는 겁니다. 한동훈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한입 가지고 두말하고 있다는 걸 알기나 할까요? 김의겸이 의혹 제기를 한 청담동 술자리에 대해서는 본인 이미지에 치명타를 가하는 소설 같은 의혹이다 보니 그렇게 기를 쓰고 지까지 걸면서 소송전을 벌이더니 한동훈 이재명 감금이라는 가짜뉴스 생산공장 김어준발 얘기엔 화들짝 놀라서 진짜라고 생각하고 윤석열이 나를 가두려고 했어? 이러면서 이재명과 손발 맞춰 짝짝꿍 비상계엄 해제를 그렇게나 신속하게 하더니 심지어 국회의원도 아닌 주제에 국회 본회의장 안으로 들어와서 마치 빨갱이 동지를 몇 수십 년 만에 만난 것처럼 이재명 얼굴을 보고 화색이 돌았던 한동훈인데 이재명이 이제는 사법부를 장악하고 장악된 그 사법부가 한동훈까지 없애버릴 조짐을 보이자 한동훈은 이제 와서 이재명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은 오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배임죄를 없애버려 이재명 대통령이 면소 판결을 받게 하겠다는 것이다. 저는 결코 이재명에게 대통령 호칭을 붙이고 싶지 않지만 한동훈이 이재명 이름 석자 뒤에 대통령이라는 직함을 꼬박꼬박 붙여서 저는 그대로 전해드릴 수밖에 없을 뿐이니까요. 여러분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잠시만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한동훈은 이재명 대통령이 배임죄 유죄받을 것이 확실하니 배임죄를 없애버려 이재명 대통령이 면소 판결을 받게 하겠다는 것, 뻔뻔함이 놀랍지만 정말로 오직 그 이유 때문이다. 이재명 대통령이 배임죄로 재판받고 있지 않다면 반기업 정당 민주당이 배임죄를 폐지하자고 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가 오늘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경제 형벌을 합리화하겠다라며 배임죄를 폐지하겠다고 하자 한동훈이 이렇게 불이 나게 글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재명은 대장동 사건으로 기소돼 재판을 받다가 재판이 현재 중지된 상황이죠. 대장동 사건의 주요 혐의가 대장동 일당의 이익을 몰아주고 성남도시개발공사에 4,895억 원대 손해를 끼쳤다는 배임 혐의인데, 민주당이 배임죄를 폐지하겠다는 의도는 기업들을 핑계 삼아 이재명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 재판 재개를 막기 위해 민주당이 배임죄 폐지를 하겠다는 것이다 라는 걸 한동훈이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주장, 이런 지적, 이런 비판하는 거 격하게 칭찬하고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 좋은데 한동훈은 비겁합니다. 이런 비판, 왜 본인이 소속돼 있는 정당의 집회에 나와 하지 않고 집에서 키보드를 두드리는 건지 카페에 가서 휴대폰 자판을 두드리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언제까지 국민의힘에 있으면서 따로 놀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한동훈이 비겁한 또 한 가지 이유는 윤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까지는 윤석열만 제거되면 한동훈 본인이 대통령 될 줄 알고 그렇게 이재명과 한마음 한뜻으로 행동했던 것이라는 걸 입증이라도 하듯 이재명이 대통령 자리에 오르고 한동훈은 국민의힘에서 입지가 좁아지다 보니 이제야 이재명을 향해 열심히 공격하는 이 행태, 정말 비겁하고 비열한 인간의 끝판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한동훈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 생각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본 영상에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지 않은 분들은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2024년 추석 명절부터 지금까지 1년 동안 3번의 공동구매 이벤트를 통해 수천 명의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분들이 구매해주신 정다운삼 산양산삼 명절 특가, 이번 추석에도 변함없이 진행합니다. 역시 한 뿌리를 사면 한 뿌리를 더 드리는 초특가 가격으로 9월 30일까지 기간 한정 판매가 진행되는데요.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 전용 판매 사이트에 지난 설날 명절 당시 구독자분들이 남겨주신 후기를 보면 며칠 먹고 있는데 피로도가 많이 줄었습니다. 한 번 더 먹으려고요. 라는 글과 함께 동영상 후기를 남겨주신 구독자분이 계셨고, 아버지 설날 선물로 구매했습니다. 꼭꼭 씹어 드시고 나니 활기가 좀 도신다고 합니다. 엄마가 좋아하셨어요. 다음에 또 구입할 예정이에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신 효자, 효녀 구독자분들도 계셨습니다. 정다운 삼은 먹는 방법이 담긴 설명서와 포장이 워낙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어서 선물하기에도 제격인데요. 때문에 어느 한 구독자분은 선물하기 딱 좋네요 라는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요즘 젊은 청년들은 집안 가업을 물려받는 일이 참 드문데 1989년 시작된 정다운 삼은 30년 산삼 장인 2대 농부와 3대 젊은 청년 농부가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지난 10년간 누적 판매 뿌리수만 약 180만 뿌리이고 2021년도엔 삼성전자 임직원 쇼핑몰에 입점해서 매출 20억 원을 달성할 정도로 품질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조선시대 승정원이 쓴 일기장을 보면 조선의 역대 왕 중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재위하고 81살까지 살아 역대 최고로 장수한 영조는 매일 두세 번씩 산삼을 달여 마셨다면서 내 나이 75세, 산삼을 먹으니 머리카락이 새로 나고 맥이 청년 시절과 같아지니 참으로 기이하도다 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산양산삼을 파는 곳은 무수히 많지만 국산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중국산을, 그것도 산삼이 아니라 중국산 인삼을 산양산삼으로 둔갑시켜서 판매하는 유통업자들이 많은데다가 심지어 인삼을 산에 옮겨 심거나 살균제와 농약이 잔뜩 묻은 중국산 종자를 옮겨 심는 사기업체들도 있다고 하니 이런 사기꾼들에게 속아 넘어가는 일은 없어야겠죠. 정다운삼 산양산삼은 정확한 생산자와 생산지 그리고 품질검사 및 안전성 검사를 받고 있어서 제품을 받아보시면 박스 아랫면에 한국임업진흥원장 도장이 찍힌 국내산 특별관리 임산물 품질검사 합격증이 붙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다운삼 산양산삼은 농약을 치지 않는 것은 물론 사람의 손을 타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오랜 풍파를 받으며 자라왔기 때문에 진세노사이드가 더욱 풍부합니다. 진세노사이드는 항산화, 항염증, 항암 효과가 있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시켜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간세포를 증식시켜 간 기능을 보호해주고 면역력 강화는 물론 피로 개선과 기억력 감퇴 개선에도 효능이 있는 성분이 바로 진세노사이드입니다. 나이가 많은 산삼일수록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높아지기에 몇 년근인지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대한민국 청정산지 용인시 백암면에 있는 봉의산 일대 최대 규모 재배지에서 3대째 씨앗부터 7년근 산양산삼까지 100% 직접 기르고 채취한 정다운 삼을 최대 56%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바로 지금입니다. 근래 들어 기력이 약해지신 분들뿐만 아니라 추석 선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뿌리째 꼭꼭 씹어먹는 정다운 삼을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보자기로 감싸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고품격 선물용으로 탁월한 선택이 되실 겁니다. 구입 방법은 본 영상의 댓글 중 가장 위에 있는 고정 댓글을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